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롱이 왔어요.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방 들어가자.
아사라리라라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나날이에요. 안녕, 마롱이.
아이고, 마루가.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거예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형부 이거 형부 거고
어머, 웬일이야, 진짜.
네.
선생님 잘 보이세요? 이건 선생님 거예요.
마롱 마롱.
제가 오늘 사실 여기 일찍 도착했는데 우리가 케이크 만들고 막 이거 하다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요.
5월 5일이에요. 아드님의 생일 선물들과
네. 네. And 마롱 씨의 선물도 있어요. 네.
예, 많은 선물들을 가져왔어요.
근데 너 얼굴 나와도 돼?
아, 상관없어요.
내 브이로그인데 내 얼굴은 안 나와. 괜찮아. 뒤에
가만.
마롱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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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잘했어.
종이 만든 거야 이거? 마롱 씨, 마롱 언니한테 편지까지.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생명체 우리 마롱 언니 새로운 방석 선물 자이언트 실로 직접 만들어봤어요.
네.
늘 건강 사랑해.
사랑해, 마롱이 사랑해.
앉아. 잘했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 좋다, 좋다.
어이구.
성공이에요.
우와. 에이.
마롱이 턱 빠져요.
그래서 이 정도면 됐고, 자,
이거는 내가 쓴 편지야. 내가 쓴.
그렇습니다.
우와.
그럼요.
고마워요.
빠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혜인이가 쓴 편지.
그렇죠. 빰빰.
고마워요.
빰빰.
읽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두 분한테 이게 맞는 그런 색상이에요. 형부 너의 그 색상, 시그니처 색상. 자, 소리 씨의 시그니처 색상은 이제 보라색.
자이언트 가방이에요.
첫 작품을 이렇게 잘했다고?
네, 첫째 작품.
그러니까.
딱 책이 들어갈 만한 사이즈.
너무 좋아.
읽어야죠.
이거
아, 못 읽겠어요.
읽어야죠.
왜 못 읽으세요?
소리내서 읽어주세요.
소리내서 읽어주세요, 소리 언니.
뾰로롱. 천사소리 네티가 좋아하는 남색. 자이언트 실로 만든 와플백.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러고.
마롱이랑 산책 나갈 때 그걸 메고 가도 되겠다.
그럼요, 그럼요. 오, 이거는 남색 세트 마스크입니다.
응. 네.
남색 세트 마스크.
네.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남색 좋아하는 천사소리 네티 마스크 선물.
감사합니다.
예예예. 화장지입니다.
네.
휴지예요. 휴지인데 여기 한자도 적혀있고 영어도 적혀있고 한글도 적혀있어요. 형부랑 지금 언니 둘 다 글로벌하게.
네.
약간 시험을 볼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한자와. <laughs> 농담입니다.
시너지 페퍼민트 오일인데요.
와, 군이가 말했던 거.
네, 마스크 끼고 다닐 때 한 방울 톡 해도 완전 빵이고, 코 약간 나 막혔다. 코 새끼손가락 주고 싶어. 톡.
충분히 이렇게.
요것도 이제 두 분의 선물이고.
이건 뭐예요?
예, 나무 거의 대장장이급으로 좋아하시니까. 이 친구가 티스푼 같은 친구예요. 그래서 뭐 잔이든 티스푼이든, 그래서 제가 남자 여자 같은 색깔로 좀 구별하고 싶어가지고 다른 색으로 언니의 생일 편지를 아주 짤막하게 여기다가 제가 담았어요.
어디서 주웠어요?
이건 산티아고 아니에요?
산티아고에서 주웠어요?
예.
아, 네. 산티아고에서 한 간이에요.
예, 제가 근데 급해서 드릴을 못 들고 예, 어제 화이팅 있게 막 했는데 이걸 제가 괌에서 기업살이. 예.
무슨 보석함 같은 건가 봐요.
맞아요.
와.
아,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언니한테 얘기했던 가방인데 이거 만든 거예요.
너가? 너무 좋은데? 이거 산책 가방으로 최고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아이고, 생일 축하드려요. 예, 두 분이 그러고 계세요. 행복하게. 자,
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해주시죠.
네.
따라리란 따
우와!
따라리라라라.
우와!
잠깐만 오빠.
와!
자, 사운드 소리 씨와 마롱이와 홍구의 어떤 이니셜을 담아서,
왜냐면 지금 네, 예, 예, 네.
오!
자, 2023년도 5월에,
오!
저 반대편이 더 대박입니다.
네네. 자, 폭포를
오!
따라리라.
표현한,
<laughs> 언니 울어. 잠깐만, 둘이 이제 마음 공감해줘야지. 마음 공감해줘야지.
아이고,
<laughs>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도.
<laughs> 나도래. 내가 우리 언니야.
아이고.
자, 여기 또 설명 들어가요.
자, 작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설명해드릴게요.
시원하게 올해 한 해가 이제 시원하게 풀린다는 의미의 파도와, 여기는 이제 한라산을 표현한 거고요.
그럼요. 그렇지. 그럼요.
요 노랑이가 이제 마롱이고, 예.
마롱이에요. 근데 마롱이가 너무 커.
여기가 홍구, 여기가 이제 소리씨에서 이제, 예. 인꼬의 부부 사이에 있는 우리 오리, 마롱이가 이제,
그렇지. 그렇지. 너무 이쁘죠?
네.
이거 아, 제가 해드려야죠.
네.
자, 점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르르르르르르르르 흥이 흥이 나버리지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저녁 10시 21분인데 이제 숫자 1이 1분이 지나고 나면 2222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합니다. 바뀌었나요? 어머, 바로 지금. Right now. 저희는 지금 커플 문단. 여기 적혀서 알콩달콩 커플 문단. 지금 이제부터 이 친구들을 파헤칠 거예요. 서로서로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에 대해 얼만큼 알고 있는지 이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패스!
첫 번째 질문이 뭐예요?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첫 번째부터 저는 사실 제겐 너무 빡셉니다. 너와 나 서로 사랑한 지 며칠째?
모를 거라 확신해요, 저는.
4200.
그렇게 혜인이가 만든 방석은 방석이 아니 되었다고 한다.
축하해요.
고마워요.
따뜻하! 이거는 라넌큘러스를 찾았는데 이게 butterfly 라넌큘러스래.
어, 음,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라넌큘러스 모양이 좀 다르긴 한데 예뻐서 사왔어요.
음. 고마워요.
편지는 2장 받아주시겠어요?
고마워.
생일 축하해.
음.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There's always a choice.
자, 우리 모두 화이팅! 예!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